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다녀온 지 일 년 정도 된 저의 지난 파리 여행에 대한 영상 브이로그로 올렸었는데 그때 편집을 너무 마음에 들지 않게 한 것 같아서 어, 다시 한번 영상을 편집해서 올리고요. 어, 조금 재밌게 편집을 하려고 노력을 했고, 또 이게 제 휴대폰에서 지금 너무 많은 용량을 차지하고 있다 보니 어, 용량을 좀 털어내기 위해서 그런 것도 있고, 어, 영상을 찍으면서 다시 한번 또 파리에 대한 저의 생각을 또 할 수 있었던 그런 영상인데 모쪼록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전날 밤에 도착했기 때문에 파리에서의 공식적인 첫 번째 날이 되겠네요. 아침 일찍 간단하게 조식 먹고 나왔습니다. 저의 숙소는 마레지구에 있었어요. 파리 하면 또 마레지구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호텔이나 뭐 그런 게스트하우스 그런 데 말고 그냥 에어비앤비로 저 혼자 통째로 룸을 예약했습니다. 여기는 메종 키친에 이런 건물 구조, 양식 이런 게 너무 신기했고 그냥 계속 거리만 걸었던 것 같아요. 마레지구에 있는 메르시에 갔습니다. 네. 블로그나 인스타에 검색하면 무조건 나오는 이 귀염둥이 빨간 차, 그리고 이 독특한 건물 예뻤던 것 같아요. 내부는 들어가 보니까 막상 살 것도 별거 없고 가격만 많이 비싸서 대충 보고 다시 나왔습니다. 또 프랑스 파리 하면 명품 쇼핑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프랭땅 백화점, 라파에트 백화점으로 메트로를 타고 왔습니다. 여러분, 여기 서 있는 이 줄이 보이시나요? 어, 지금 같으면 상상도 못할 그런 광경인 것 같은데요. 어, 루이비통 매장에서 인종차별을 좀 당해가지고 어, 살 거 옵다닥 사고 저는 향수 구경하러 나왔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정확하게 일 년 전쯤인 것 같아요. 라파에트 백화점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정말 가고 싶었던 르 봉막쉐 백화점으로 메트로를 타고 다시 이동했습니다. 여기는 참 뭐랄까, 저는 앞에 두 백화점보다 여기가 훨씬 더 좋았어요. 아니, 이 영상에 <laughs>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데 여기는 트러플로 요리를 해주는 곳인데 너무 맛있어서 사-, 영상 찍기 전에 먼저 <laughs> 먹어버린 이 흔적이 보이시나요? 르 봉막쉐가 유명한 이유는 바로 이 식품관인 것 같아요. 저는 기껏해야 에비앙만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물의 종류가 다양한 줄 몰랐습니다.
네, 두 번째 날이 밝았습니다. 이날은 아침부터 all day 투어를 예약했던 날이라서 시간에 맞춰서 에투알 개선문 앞에서 가이드님과 그 일행분들과 만나기로 했습니다. 굉장히 기대가 됐던 그런 날이고요. 아직도 이날 이곳에서의 그 공기, 차가운 공기와 냄새가 아직도 생생히 기억이 남는 것 같아요. 이제 일행들을 만나서 가이드님과 함께 버스를 타고 베르사유 궁전으로 향합니다. 가이드님과 함께 입장하는 그런 투어였고요. 아, 그 영화나 티비에서만 보던 그 베르사유 궁전이 눈앞에 펼쳐졌기 때문에 굉장히 신기했던 그런 기억이 나네요. 어, 개인마다 이어폰이 주어지는데 영상에서 소리가 잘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가이드님께서 계속 계속 방마다 이동을 하시면서 이런 작품, 방의 구조에 대해서 꾸준하게 계속 설명해 주시는 그런 형식으로 투어가 진행되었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저는 이 투어가 굉장히 만족스러웠고, 어, 지금 확실하게 <laughs> 기억은 나지 않지만 굉장히 푹 빠져들었던 그런 기억이 나요. 그냥 이렇게 단순히 멋지다 이런 그림이 아니고 이런 작품마다마다 그 작품에 담겨있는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라고 해야 하나? 그런 것들이 너무 흥미진진했고, 그래서 아마 많은 사람들이 이 가이드 투어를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어, 충격 그리고 감탄을 금할 수가 없었던 거울의 방이었는데요. 아, 여기는 진짜 다시 봐도 놀랐습니다. 그때 제가 충격을 받았던 그 장면이 <laughs> 생각이 나는데요. 와, 진짜 다시 봐도 놀랍다. 완전 사치의 어떤 끝, 끝을 본 그런 기분이었어요. 어, 내부를 한참 구경을 다 하고 잠깐의 시간이 남아서 궁전의 정원으로 나왔습니다. 규모가 너무너무 말도 안 되게 커서 당연히 다 둘러볼 수가 없었고 그냥 걸어서 후다닥 갔다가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곳까지만 구경하고 왔는데요. 얼마나 규모가 큰지 저기 끝으로 끝나지가 않을 정도로 규모가 정말 엄청났습니다. 어, 파리 여행에서 가장 잊을 수가 없고 아직까지도 너무도 생생하게 남아있는 저의 여행이었던 순간입니다. 바로 고흐의 마을 오베르시르 우아즈에 도착했습니다. 아, 정말 이날의 이 투어를 통해서 빈센트 반 고흐라는 그런 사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게 되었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고 여운이 많이 남았던 그런 여행이었어요. 이곳이 고흐가 생을 마감하기 전까지 지내던 바로 그 라구 여인숙입니다.
우선 먼저 가이드님을 따라서 고흐가 자살을 시도했던 밀밭으로 올라가면서 이 오베르시르 무아즈를 담아봤습니다. 어, 자신의 삶을 마감하기 위해서 권총으로 자살을 시도했던 이 밀밭인데요. 너무 고요하고 이러한 풍경이 좀 많은 생각을 들게 했어요. 여기서 가이드님이 어, 돈 맥클린의 빈센트를 틀어주셨는데 아, 아직도 잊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제 버스를 타고 마지막 일정으로 샹티이성으로 이동합니다. 아, 저는 머리털이 나고 이렇게 아름답고 멋진 풍경을 본 게 처음이라서 입을 다물 수가 없었습니다. 간단하게 샹티이성이 뭐하는 곳인지 어떤 곳인지 말씀드려보자면, 여기는 중세시대 요새였던 건물로 여러 번의 보수와 건축을 거쳐서 지금의 화려한 모습을 갖게 된 곳입니다. 어, 프랑스 혁명 당시 폐허가 된 성곽을 재건한 프랑스의 마지막 왕 루이 필립의 아들 오말 공작이 어, 엄청나게 부를 많이 축적했기 때문에 이때 최고 예술작품을 대량으로 수집하고 그렇게 보관해둔 박물관으로 지금은 이제 운영이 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베르사유 궁전 못지않게 이곳의 규모, 화려함도 정말 엄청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지막 일정까지 마무리하고 다시 에투알 개선문으로 이동을 합니다. 지금까지도 제가 듣고 있는 댄스 몽키가 흘러나오네요. 네. 저는 숙소에 와서 페리에와 스파게티 해가지고 맛있는 저녁을 먹고 잠들었습니다. 네, 일정 끝. 네, 또 다음 날이 밝았네요. 이날은 역시 all day 투어였는데요. 아, 진짜 할 말이 많은데 저처럼 이렇게 일정을 짜면 절대 안 됩니다. 저는 이날 가이드 투어를 루브르박물관, 오르세미술관, 그리고 또 저녁에 투어까지 연달아서 세 개를 잡았는데 이렇게 일정을 잡는 사람은 한 명도 없거든요. 어, 저는 이날 죽을 뻔했습니다. 이렇게 일정을 짜, 짜면 안 될 것 같아요. 어, 조금만 늦어도 메트로가 붐비기 때문에 조금 빨리 도착을 했습니다. 시간이 좀 남아서 루브르박물관 근처를 살짝 걸었습니다. 뒤에서도 말하겠지만 파리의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굉장히 불친절했고, 그리고 냄새도 많이 나고 음식도 맛이 없고 그랬어요. <laughs> 그랬는데 아, 지금 영상을 편집하고 있, 있는 지금 어, 와서 생각해보면 참 다시 많은 생각이 나는 그런 도시인 것 같아요.
역시나, 어, 메트로의 트래픽 잼으로 인해서 조금 늦은 가이드님의 지각으로 인해 조금 늦게 입장합니다. 이 가이드 투어가 금액이 결코 저렴하다고는 할 수 없는데 저는 파리에 가면 무조건 가이드 투어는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어, 이게 그냥 단순히 작품만 쓱 보고 나오는 거랑 이 작품을 둘러싼 히스토리, 이러한 이야기들을 곁들이면서 함께 작품을 보면서 이야기를 듣고 보는 게 굉장히 흥미롭고 재밌었습니다. 이렇게 네 시간이 조금 넘는 오, 어, 박물관 투어를 마치고 센강을 건너 저기 멀리 보이는 오르세 미술관으로 이동합니다. 파리의 악명 높은 소매치기, 사인단 보이시나요? 제가 뒤에서 다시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난 규모의 오르세 미술관, 어, 여기 역시 세 시간, 네 시간 정도 걸려서 투어를 열심히 했습니다. 네, 그리고 숨 돌릴 틈도 없이 바로 저녁 파리 야경 투어를 갔습니다. 미친 거죠. 네. 여기는 트로카데로 역인데 에펠탑이 잘 보이는 그런 곳이죠. 아, 소매치기는 각자 조심하시고요. 샹젤리제 거리를 시작으로 파리의 엑기스만 쏙쏙 이렇게 핵심으로 모아서 구경하는 그런 코스였는데, 저처럼, 어, 루브르나 오르세를 먼저 갔다 오기보다는 이 투어를 먼저 이용하고 나서 다음날 루브르나 오르세를 이용하는 것도 굉장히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어, 가이드님께서 저보다 조금 어린 여성분이셨는데 현지에 계신 지 좀 오래되었는데 되게 이런저런 재밌는 얘기를 많이 나눴어요. 또 노부부 어르신분들도 계셨고 했는데 마치 가족끼리 온 것 마냥 금방 이렇게 친해져서 아, 굉장히 즐겁고 진짜 만족스러웠던 그런 야경의 투어였습니다. 저는 이 센강의 야경이 잊혀지지가 않아서 이 영상은 정말 제가 찍었지만 너무 좋아서 정말로 자주 한 번씩 보고 하는 그런 영상입니다. 코로나 이전의 그런 시대가 참 그리워지네요. 바토무슈 유람선 타는 것도 물론 여기 오시면 많은 분들께서 이용을 하는 거지만 저는 배라면 질색이 날 정도여서 배는 안 탔습니다. 배는 안 타고 네, 다음 날이 밝았습니다. 저는 아침 일찍, 어, 세수와 양치만 하고 브런치를 먹으러 나왔어요. 여기는 마레지구의 유명한 브런치 카페인 시즌인데요. 여기 말로는 아, 시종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저는 에그 베네딕트 먹었습니다. 프랑스 파리의 마레지구에 대한 저만의 약간 그런 호기심 그리고 낭만, 환상이라고 해야 하나? 그런 게 좀 있었던 것도 같아요.
파리에서 일주일을 사는 동안 굉장히 마레지구를 많이 걸어 다니고 영상, 사진으로도 많이 담았던 것 같아요. 네, 어, 마레지구의 아크네 스튜디오입니다. 머플러를 구매하긴 했지만 점원이 너무 불친절한 게 구글에도 나와 있어요. 여러분 여기는 가지 마세요. 숙소 앞에 피카드, 여기 말로 삐끼아라고 하는 어떤 그런 마트가 있었는데 냉동 제품에 특화된 그런 곳인데요. 정말 없는 것 빼고 다 있는 그런 곳이었어요. 여기서 구경을, 어, 한 시간도 넘게 했던 것 같아요. 규모도 규모인데 정말로 한국과는 또 다른 어떤 냉동 제품들의 신세계? 그날 저녁 숙소에서 파스타랑 뭘 좀 해먹었는데 만들다 보니 양 조절을 잘 못해서 너무 많아서 바로 옆 호실에 있는 또 다른 여행객들 불러서 같이 <laughs> 나눠 먹었습니다. 마레지구의 오에프알 서점입니다. 되게 유명하죠. 한국에도 이 지점, 이 매장이 있는 걸로 아는데 구-, 이렇게 작품들을 구경할 수 있는 공간도 있었고 되게 멋졌어요. 네, 그 다음 날이 밝았고 저는 몽마르트 언덕으로 이동합니다. 여기는 그 유명한 사랑의 벽인데, 네, 제가 이렇게 줌까지 땡겼었네요. 사랑해 보이시나요? 네, 이게 끝입니다. 네. 어, 좋고 괜찮았는데 그렇게 큰 감흥은 없었던 그런 곳입니다. 어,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몽마르트 언덕답게 내려오면 이렇게 양쪽으로 길게 늘어선 기념품 가게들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곳에서도 구경하는 동시에 뒤에서 훅훅 낚아채가는 소매치기들이 있으니까 역시 각자 조심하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벨트백 같은 걸 하고 다니는 게 가장 좋겠죠. 어, 이곳에도 몽주 약국이 있지만, 어, 저는 숙소 근처에서 사기로 하고 여기서는 마비스 치약만 몇 개 샀어요. 네, 파리에 왔는데, 어, 샤넬 매장은 또 직접 눈으로 보고 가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가브리엘 샤넬이 살아생전에 지냈던 삼십일 뤼 깜봉점, 그곳으로 지금 갑니다. 방문했던 당시 샤넬에서 그때 샤넬 십구 백을 출시한 지 얼마 안 됐던 시기였어요. 그래서 저도 그냥 구경하고 싶어서 들어갔는데 당연히 제품을 볼 수가 없, 없었고 그랬던 기억이 있네요. 네. 어, 튈르리 공원 근처에서 뭔가 이런 작은 페스티벌 같은 걸 하고 있었는데 정말 노잼이었고 비싸고 맛대가리도 하나도 없었습니다. 네.
네, 그 유명한 튈르리 공원입니다. 고즈넉하고 여유롭고 멋졌지만 날씨가 조금 꾸리꾸리하기는 했어요. 어, 참 안타까웠던 노트르담 성당도 봤습니다. 화재로 소실돼서 어, 진입할 수 없도록 펜스로 막아뒀던 노트르담 성당의 모습입니다. 영상에 잘 보시면 저기 여자 두 명 보이죠? 한 명은 빨간색 두건을 쓴 여자. 저게 그 유명한, 어, 집시 사인단입니다. 한 명이 붙어서 사인을 해달라고 정신없이 정신을, 어, 빼앗아 놓은 사이에 뒤에서 배낭이나 또는 힙색에 있는 소지품을 싹 털어가는 쓰레기 같은 인간들입니다. 네, 조심하시는 수밖에 없어요. 또한 파리는 다들 아시겠지만 스트라이크, 파업의 도시입니다. 제가 마침 갔을 때도 마레지구에서 이런 퍼레이드가 진행되고 있었어요. 조금 험악하고 막 이래서 분위기가 좀 무서웠어요. 앞에서 소개해드렸었던 피카, 피카드에 다시 가서 장을 좀 보고 얼른 들어왔습니다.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아서 얼른 장을 보고 들어왔어요. 매일매일 우버이츠로 배달 음식도 시켜 먹어야지 해놓고 떠나기 전날 밤에 딱 한번 이용해 봅니다. 네. 파리에서의 마지막 밤입니다. 그 불친절한 마레지구의 아크네에서 산 저의 머플러예요. 어, 별도로 영상을 통해서 남기긴 했지만 이 영상을 그냥 여기에 다시 한번 넣어봤습니다. 이제 지금부터 사용하기 딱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거 어디 놔뒀지 내가? 오전에 브런치도 먹을 겸 또 나왔습니다. 마레지구의 또 다른 카페에 와서 브런치를 먹었는데 정말 맛이 없었고요. 진짜로 맛이 없었습니다. 맛이 없었고 그냥 빨리 한국 가서 한식 먹고 싶다는 생각이 가득했어요. 마레지구의 여기저기 구석구석을 정말로 많이 걸어 다니면서 카메라에 담고 했었는데 지금 뒤돌아서 생각해보면 정말 좀 잘한 것 같아요. 여행할 당시에는, 그리고 돌아왔을 때까지만 해도 정말 모든 게 싫고 불친절하고 맛없고 냄새나고 이래서 내가 또다시 파리에 갈 일은 없겠다 싶었는데 많은 시간이 흐른 지금에 와서는 왜인지 모르게 자꾸 파리가 생각이 나요. 이렇게 해서 저의 파리에서의 일주일 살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